안녕하세요. 요즘 뉴스 보면 종교가 정치에 너무 깊이 관여하거나 사회적으로 논란이 되는 경우 진짜 자주 보이죠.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내용은요. 바로 이 문제의 뿌리가 대체 어디에 있는지 파고드는 아주 흥미로운 관점이에요. 종교가 앞으로 가야 할 길이 우리가 생각했던 것과 완전히 다를 수도 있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.
바로 이 문장. 이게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문제의 핵심을 딱 짚어주고 있어요. 이 관점에서 보면 종교가 정치에 관여하는 건 그냥 좀 잘못된 행동 이 정도가 아니라는 거예요. 이건 훨씬 더 근본적으로 종교가 자기 역할을 완전히 잃어버렸다는 신호라는 거죠.
그럼 대체 이 시대의 종교는 뭘 해야 할까요? 올바른 역할이라는 게 있긴 한 걸까요? 이 질문에 대해서요, 오늘 살펴볼 관점은 정말 과감한 답을 내놓습니다. 우리가 쓰는 종교라는 단어, 그 의미 자체를 완전히 잘못 알고 있었다는 겁니다.
자, 오늘날 종교가 왜 이렇게 비판을 받을까요? 이 관점은 우리가 뉴스에서 보는 이런저런 문제들이 사실은 그냥 겉으로 드러난 증상일 뿐이라고 말해요. 진짜 문제는 종교기관들이 원래 해야 할 일을 완전히 잊어버렸다는 데 있다는 거죠.
뭐 정치에 개입하고 돈 문제 터지고 사람들한테 신뢰 잃고 이런 부작용들이 우리 주변에서 계속 일어나고 있잖아요. 이러니까 당연히 많은 사람들이 요즘 종교는 진짜 뭔가 잘못됐다 이렇게 느끼는 거죠.
그렇다면 진짜 원인은 뭘까요? 이 분석은 이게 몇몇 사람이 타락해서 생긴 문제가 아니라고 딱 선을 그어요. 그게 아니라 시스템의 기초, 그 토대 자체가 잘못 깔려 있다는 훨씬 더 큰 그림을 보여줍니다.
이 가르침은 우리 사회가 크게 세 가지 기둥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봐요. 바로 국가, 기업, 그리고 종교죠. 그리고 이 셋 다 어마어마하게 크고 복잡한 조직을 만들어 왔고요.
자, 바로 여기서 핵심 진단이 나옵니다. 우리는 국가, 기업, 종교 이런 거대한 조직은 기가 막히게 잘 만들어놨어요. 그런데 말이죠. 이걸 어떻게 제대로 운영할지에 대한 원칙이 빠져 있다는 거예요. 이 가르침에선 이걸 법도라고 부르는데 마치 사용설명서도 없이 엄청 복잡한 기계를 그냥 막 돌리고 있는 셈인 거죠.
바로 이 법도, 그러니까 운영 원칙이 없으니까 이 거대한 기계들이 삐걱거리면서 온갖 부작용을 쏟아내는 거라는 겁니다. 이게 비단 종교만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사회 전체의 문제라는 거죠.
그럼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할까요? 그 해법의 첫 단추는 우리가 평소에 그냥 막 섞어 쓰던 두 단어, 신앙과 종교의 뜻부터 확실하게 나누는 데서 시작됩니다.
먼저 신앙.
이건 뭐냐면요. 과거 인류가 스스로를 약한 존재라고 생각해서 신 같은 더 높은 존재에게 제발 도와주세요 하고 빌던 행위, 바로 그걸로 정의합니다.
반면에 종교는 완전히 다른 차원의 활동이에요. 지식과 소양을 갖춘 사회에 보편적인 진리를 가르치는 것, 이게 바로 종교라는 겁니다. 한자 뜻 그대로 으뜸이 되는 가르침인 거죠.
자, 그러니까 핵심이 뭐냐면요. 이 관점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. 인류가 지금까지 종교라는 아주 그럴듯한 대학원 간판을 딱 걸어놓고선 실제로는 뭐랬냐? 신앙이라는 초등학생 수준의 활동. 그니까 그냥 제발 도와주세요 하고 비는 것에만 머물러 있었다는 겁니다. 이거 정말 충격적인 진단 아닌가요?
자, 다음으로 넘어가서 이 이야기가 어떻게 인류 전체의 발전이라는 더 큰 그림으로 연결되는지 한번 보시죠. 왜 하필 지금 이 시점에 신앙에서 종교로 넘어가야만 하는 걸까요?
이 관점은 인류의 발전을 100으로 놓고 봤을 때 우리가 지금 딱 70% 지점에 와 있다는 아주 독특한 모델을 제시해요. 아주 긴 시간에 걸쳐서 30%만큼 진화했고 지난 70여 년 동안 나머지 40%를 폭발적으로 성장했다는 거죠.
그런데 바로 여기서 엄청난 불균형이 생겨요. 우리의 지식이나 기술 같은 물리적인 하드웨어는 70%까지 쫙 발전했는데 우리의 정신적인 소프트웨어는 여전히 30% 수준, 그러니까 옛날처럼 그저 도와달라고 빌던 신앙 단계에 머물러 있다는 겁니다.
이 하드웨어랑 소프트웨어가 서로 안 맞는 거. 이게 바로 지금 우리가 겪는 모든 문제의 근본 원인이라는 거예요. 그래서 인류가 마지막 30%인 성숙 단계로 가려면 이 낡은 정신에 업데이트해야 한다는 거죠. 진짜 종교, 즉 진리를 배우고 가르치는 일을 시작해야 할 때라는 결론이 나옵니다.
자, 근데 여기서부터 이 주장이 훨씬 더 구체적이고 정말 놀라운 방향으로 흘러가요. 인류 역사의 이 거대한 전환을 이끌어야 할 시작점으로 특정 국가, 바로 대한민국을 지목하거든요.
이 가르침에 따르면 대한민국은 앞으로 전 세계가 따라야 할 새로운 사회 모델, 일종의 샘플 케이스를 만들어내야 할 운명을 가졌다고 합니다.
아니, 왜 하필 대한민국이냐고요? 그 근거를 역사에서 찾습니다. 수천 년 동안 외부 문화를 받아들이지 않고 독자적인 문화를 지켜오던 한반도가 20세기에 들어서 문을 활짝 열었잖아요. 그때 전 세계의 모든 사상, 지식, 종교가 마치 용광로처럼 이곳으로 쏟아져 들어왔다는 거죠.
바로 이런 독특한 역사적 배경 때문에 대한민국이 전 세계의 다양한 정신적 자산들을 한데 모아서 융합하고 인류의 다음 단계를 위한 새로운 사상을 만들어낼 수 있는 완벽한 실험실이 되었다는 주장입니다.
그렇기 때문에 전 세계에 퍼져 있는 수많은 신앙들을 조합시키고 인류 최초의 진정한 종교, 즉 보편적인 진리를 가르치는 고등교육 시스템을 시작해야 할 역사적인 책임이 바로 대한민국에 주어졌다는 그런 결론에 이르게 되는 겁니다.
자, 그래서 이 모든 분석은 우리에게 마지막으로 이런 도발적인 질문 하나를 던집니다. 어쩌면 현대 종교의 위기를 해결할 방법이 또 다른 새로운 믿음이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차원의 가르침, 즉 교육 시스템에 있는 건 아닐까요? 오늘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